발전 문제 1번 볼게. 문제들이 굉장히 어려운데 선생님이 간단하게 시간이 많이 걸리면 안 되니까, 그죠? 자, 삼각비 발전 문제 보겠습니다. 12문제인데 문제들이 어려워. 선생님이 풀이니까 풀이를 잘 보면 금방 할 수 있으니까 겁먹지 말고 하도록 해. 자, 일단 sin x 곱하기 cosine x래. 그럼 뭐냐면 봐봐. 자, 일단 x 각이 여기 있네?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딱 생각해야 돼. 일단 그려야 돼. 오케이? 코사인 x는 이거분의 이거잖아. 그죠? sin x는 이거분의 이거잖아. 그지? 그죠? 그러니까 이 세 변의 길이 구하면 되네? 근데 쉽잖아. 자, AM은 봐라. 이렇게 여기 A하고 여기 M이잖아, M. 그죠? 여기 B고 여기가 C겠네. AM 쉽잖아. 여기 한 변의 길이가 2니까 특수비에 의해서 뭐야? 1대2 대 루트 3이죠? 끝났어. 여기 루트 3 나왔잖아. 쉬워. 그죠? 루트 3. 다음에 이제 요 길이 구해야 되잖아. 요걸 H라고 해볼게. MH? 이것도 쉬워. 왜 그러냐면 밑에 바닥에 있는 이 정삼각형 있죠? 이 DMC. 보여? DMC를 가로지르고 여기 H, 여기를 M이라고 하면 여기 H잖아. 근데 얘가 뭐야? 요거 있지? 정사면체 위에서 딱 쳐다보면 이게 뭐라고요? 이게 무게중심이야, 얘가. 2대 1인. 됐어요? 위에서 딱 쳐다보면 무게중심이라고. 어떻게 되냐면 이런 거야. 정사면체 위에서 딱 보면 여기 딱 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만나는 점이라고. 여기가. 얘가 정사면체 위에서 딱 쳐다보면 그럼 뭐야? 요게 2대 1인 요게 무게중심이라고. 얘가 무게중심. 그럼 쉽네? 쉽네? 뭐가 쉬워? 끝났잖아. 야? 좀 아까 이거 뭐랬어? 루트 3이라고 했지? 루트 3에 뭐야? 3분의 1이네? 이게 전체가 루트 3이었잖아. 거기에 2대 1로니까 3분의 1이잖아. 그래서 3분의 루트 3. 다 나왔네? 이게 뭐라고요? 3분의 루트 3. 어렵지 않잖아. 끝. 이제 뭐야? 길이 하나만 구하면 되겠네. 뭐? AH만. AH만 구하면 되겠네. 어렵지 않잖아. 됐어요? 자, AH 구하는데, 됐어. 보니까 이렇게 됐네. 쏙. 자, 여기가 A고 M이고 H죠? 근데 여기 뭐야? 루트 3이라고 그랬잖아. 여기가 뭐라 그러? 3분의 루트 3이라고 그랬잖아. 그죠? 여기를 H라고 놓을까? 끝. 됐지? 내 피타 때리면 되잖아. 자, 보세요. H의 제곱은, 그죠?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되겠네. 그죠? 그럼 3에서 9분의 3이니까 3분의 1 빼네. 그럼 뭐야? 3분의 8이네. 그럼 h는 뭐야? 루트 c니까 루트 3분의 2 루트 2인데 뭐야? 유리화 시키면 뭐야? 루트 3 루트 3 곱하니까 3분의 2 루트 6 이렇게 되겠네. 괜찮지? 다 됐네? 다 됐네? 이게 뭐라고요? 3분의 2 루트 6 다 됐네? 다 됐네? 됐죠? 그 어렵지 않아. 정해진 거니까. 그잖아. 더 어렵게 안 나온 거니까. 그죠? 이제 뭐 해야 돼? sin x 구하시오. 곱하기 코사인 x 곱해서 답을 구하시오. sin x 뭐야? 쑥 이거분의 이거잖아. 쉬워. 루트 3분의 3분의 2 루트 6 곱하기 코사인 x 이거분의 이거 아니야? 루트 3분의 3분의 루트 3. 끝. 차분하게 내항이니까 3 루트 3분의 2 루트 6 곱하기 3 루트 3분의 그죠? 루트 3. 자, 약분시키고 약분시키면 루트 2 되죠? 자, 그럼 뭐가 돼? 분모는 9가 되네. 3, 3은 9. 9하고 2분의 루트 2. 9, 2 루트 2. 됐어? 9분의 2 루트 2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죠?